네, 안녕하세요. 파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은 무엇이냐, 초보자들도 쉽게 부스터 게이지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자, 이렇게 일단 훈련장에 왔고요. 훈련장에서 부스터 게이지를 쉽게 모을 수 있는 커팅이라는 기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팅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일단 오른쪽 방향으로 드리프트를 써줍니다. 그런 다음 차체를 왼쪽 방향을 눌러서 잡아줍니다. 그럼 부스터가 차게 되죠. 이것이 바로 커팅입니다. 이렇게 왼쪽 오른쪽을 반복하시면서 하면 부스터가 굉장히 빨리 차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커팅이라는 기술로 부스터 게이지를 빨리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